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만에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저희들이 고백할 때 하나님 들으시고 함께해 주셔서 주의 마음이 세워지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생활로 있었던 나의 모든 것 주님 앞에 다 내려놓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칠 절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복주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빌립보서를 바울을 통하여 기록된 말씀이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나는 누구를 닮아가는가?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나는 누구를 닮아가는가?
나는 누구를 닮아가는가?
내가 누구를 닮아가겠습니까? 세상 사람 닮아가면 안 되겠죠.
아멘.
세상 사람 닮아가면 늘 세상이 시킨 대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교육받은 대로 갑니다. 말한 대로 갑니다. 그래서 주님은 바울을 통해서 기록된 말씀을 또 히브리서의 오 장 팔 절에 그가 아들이면서도 받으신 고난을 순종함으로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그랬습니다.
아멘.
주님은 아들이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웠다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고난을 통해서 배우는 겁니다. 어려움을 통해서 배우는 겁니다. 순탄하고 좋은 길만 가다 보면 맨날 똑같이 그렇게 잘 되는 줄 알고 그렇게 갑니다. 그리고 어려움도 모릅니다. 잘 나가다가 잘 안 될 때 확 잘못돼 버리면 상당히 굉장히 괴로워합니다. 제가 오늘 좀 볼 일이 있어가지고 밖에 물질 관계 때문에 이렇게 나가서 요 며칠 동안 또 고민하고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고민을 하면서 그 물질 관계 때문에 상당히 고민이 아주 굉장히 깊었습니다. 그래서 갔던 길도 또 걸어갔다 오고 또 건너갔다가 되돌아오고 연신내 사거리에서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고민하다 보니까 거기서 왔다리 갔다리 하더라고요. 제가. 아, 이거 내가 왜 이러지? 이러면서 그래요. 그렇습니다. 세상 일에 고민을 하면요, 나도 모르게 그냥 건널면 건너가더라고요. 그리고 또 건너, 어, 내가 왜 건너왔지? 그렇게 하고 다시 또 건너가는 거예요. 나는 예수님을 표대로 삼고 살지 아니하면 언제든지 그렇게 되더라는 겁니다. 저는 오늘 연신내 사거리에서 이리 건너가 저리 건너갔다가 왔다리 갔다리 몇 번을 했는지 몰라요. 그러면서 고민을 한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나. 물질 때문에 고민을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그렇게 방황을 하더라고요. 근데 아침을 먹고 나갔다가 왔는데 그런 한참 이 물질에 고민을 해서 그런지 금방 소화가 또 다 됐어요. 왔다리 갔다리 하니까. 우리 주님은 그래서 우리에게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함을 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게 하시려고 성경을 기록하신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 아니면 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심어주려고 이렇게 말씀을 기록한 겁니다. 그것도 이천 년 전에 이미 기록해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왜 이렇게 하셨을까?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배우게 하려고 하나님을 저버렸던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되돌아가는 길을 배우게 하는 겁니다. 늘 탕자처럼 살아갑니다.
자기가 한 것이 무엇이 잘못인지도 모르고 사는 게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자신을 높였던 루시퍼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쫓겨났습니다. 에스겔서 이십팔 장 십삼 절에 내가 옛적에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어서 각종 보석 곧 홍보석과 황보석과 금강석과 황옥과 홍마노와 창옥과 황보석과 남보석과 홍옥과 황금으로 단장하였으며 내가 지음을 받는 날에 너를 위하여 소고와 비포가 준비되었도다. 너는 기름 부음을 받고 지키는 그룹이요 내가 너를 세움에 내가 하나님의 성산에 있어서 불타는 불들 사이에 왕래하였도다. 내가 지음을 받던 날로부터 내 모든 길에 완전하였더니 마침내 내게서 불의가 드러났도다. 아멘. 말씀 순종 안 하고 엉뚱하게 살면요, 똑같이 사는 것 같이 보여도요, 언젠가는 불의가 꽉 드러납니다. 갑자기 어우 저 사람 안 그랬었는데, 저 사람 이 그전에는 안 그랬는데 지금 왜 저래? 이렇게 변하는 사람 봐요. 그 바탕 자체가 예수가 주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바탕 자체가 그리스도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걸 겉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어떠한 결정적인 일이 벌어지면 그런 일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나타난 것으로 인해서 자기의 겉모습이 확 나타남으로 사람들에게 아, 저게 예수 믿는 사람이야, 저게 교인이야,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오늘 예수를 골고다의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을 한 겁니다. 그래서 회개하라는 겁니다. 바울은 통해서 또 세례 요한을 통해서 회개하라 라고 써놨습니다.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은 너 신는 것은 거룩한 것이니 네 신을 벗으라. 하나님은 그랬던 겁니다. 회개하라 이겁니다. 회개하지 않게 되면 내가 누구를 닮아가는지도 모릅니다. 예수를 닮아가야 되는데 엉뚱한 것에 닮아가다 보니까 내 발걸음을 이상한 데로 옮겨버리는 그런 일을 하며 생각은 여긴데 딴 마음이 몸이 따로 놀아버리는 로마서 팔 장과 같이 그렇게 아주 묘하게 쓰일 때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교회나 어디에서나 내가 높아지면 하나님이 그 자리에 함께하지 않게 됩니다. 이것이 다윗이었습니다. 에서가 그렇게 살았습니다. 다윗은 그러면 다 잘했는데 무슨 다윗일까? 다윗은요, 자기 마음대로 할 때도 있었습니다.
남의 처를 자기 아내로 삼은 사건입니다. 그 사건으로 인해서 그는 살인자가 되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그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정말 아주 올바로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올바로 회개한 다윗을 보시고 그 이 밧세바로 인해서 낳은 아들을 왕을 삼을 것을 약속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철저하게 다윗처럼 회개하는 그런 아들을 다시 하나님이 축복한다는 사실을 보여주시려고 우리에게 그 말씀을 지금도 읽으면서 배우라는 겁니다. 그래서 에서의 삶은 뭐고 야곱의 삶은 뭘까? 똑같은 한 형제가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났지만 에서는 이 길들여진 그 자체가 들과 산에서 칼과 창을 가지고 사는 사람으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맏아들인 그는 아버지에게는 유익되게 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어머니에게는 근심거리가 되었던 겁니다. 결혼하는 것도 자기 마음대로 막 어머니가 원하는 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원하는 대로도 하지 않았겠지요. 그러나 맏아들이었기 때문에 늘 이 정말 그렇게 야곱을 사랑했던 이삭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모습을 보면서 또 어머니를 통해서 다시 한번 야곱을 사랑하는 모습을 배우게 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어머니의 사랑을 그 입은 거를, 어머니의 사랑을 그 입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정말 이 에서와 같고 야곱과 같은 이야기를 오늘날 우리에게 남겨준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은 오늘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도가 교회에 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배우고 익히고 터득하기 위해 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아멘. 교회에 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배우고 익히고 터득하게 오는 겁니다.
그 사실을 여러분이 인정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말씀이신 주님을 만나러 오는 거예요. 그분과 내가 대화를 하면 내가 세상 사람과 대화하고 하는 것보다 훨씬 낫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보다도 더 주의 말씀에 어디서 성, 집에서 성경 보라 봅니까? 안 봅니다. 성경 보는 사람 드물어요. 아주 정말 드뭅니다. 그런데 그래도 이렇게라도 하면서 주님의 말씀을 성도들에게 읽으면서 다시 한번 주의 마음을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자기를 죽이시고 부활로 새 사람이 되는 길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 예수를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은 삶의 광야 생활을 겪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들여져야 합니다. 신명기 팔 장 이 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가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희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아니하신지 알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이런 꿈을 주셨습니다. 찬송가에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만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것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의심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내 주여 내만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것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근심의 안개 벗히고 근심의 구름 없는 곳 기쁘고 참된 평화가 거기만 있사옵니다. 내 주여 님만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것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험하고 높은 저곳을 날마며 나아갑니다. 다시금 기도하오니 내 주여 인도하소서. 내 주여 님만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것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주를 따라 올라가 저 높은 곳에 우뚝 서 영원한 복락 누리며 즐거운 노래 부르리. 내 주여 님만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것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아멘. 내 삶에 나를 높이면 상대방이 상처를 주게 됩니다. 나를 낮추는 연습이 중요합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 아멘. 땅은 여러분과 나를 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분명히 그렇게 해주신다고 말씀으로 가르쳐 주십니다. 나를 낮추는 것은 모든 것에 감사할 때 낮아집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 절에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주의 명령이고 주의 말씀입니다. 인간의 마음을 제 위치에 만든다는 것은 그것은 갈보리 십자가에 내 마음을 올려보는 마음과 같은 자세입니다.
이 세상은 사탄과의 전쟁 속에 살아갑니다. 자고 나면 삶의 전쟁이 시작이 됩니다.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 하나님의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영, 영상을 본받게 하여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게 육신의 비밀인 것입니다. 이기는 것은 삶 감사할 때 이깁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낮추는 자를 찾으십니다. 아멘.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주님이 하신 말씀 우리가 이렇게 읽으면서 상기해 보지 않습니까? 그처럼 성경을 대하는 자세가 예수님을 대하는 자세이고 하나님께 대한 겸손입니다. 하나님의 성품과 진리를 모르는 사람은 입으로 시인하나 행위로 부인하는 자들이라 했습니다. 디도서 일 장 십육 절에 그들이 하나님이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아멘. 우리 속에 하나님의 말씀과 성품이 하나가 되어질 때 그리스도인이 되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싶습니까? 나를 섬기는 삶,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삶, 이기적인 삶, 베푸는 삶, 나를 사랑하는 삶, 다른 사람을 돕는 삶, 나를 높이는 삶, 복음을 높이는 삶. 아멘. 여러분 어떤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여러분이 결정하시고 말씀으로 정말 자기를 다스려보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읽는 겁니다. 선포해보는 겁니다. 사탄의 유혹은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먹다 먹지 말라 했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네 마음대로 다 내 거니까 나는 할 수 있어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겉으로는 예절이 있고 교양이 있어 보이지는 않았는지 내 속에는 어떤 성품이 들어있는가? 사단의 목적은 나를 높이기를 좋아하고 나를 세우기를 좋아하고 대접받기를 좋아하는 내 모습을 아니었는지. 아멘. 성도의 의무는 무엇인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성도의 의무는 성경을 보고 자꾸만 따라해 보는 겁니다. 물론 잘 안 되지요.
잘 익숙되지 않은 거 하려니까 잘 안 됩니다. 그러나 자꾸 하다 보면 체질화가 되고 아는 말씀이 되고 그러면서 아, 이거는 내가 잘못됐구나 이렇게 하고 저지, 제재를 할 수 있는 능력의 사람이 됩니다. 성경은 마지막 때가 되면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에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마지막 때가 되면 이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느 때 어디에 서 있는가? 우리는 예수께 서는 습관을 자꾸 기르야 됩니다. 그래야만 내가 이 세상을 떠날 때 부인하지 않습니다. 주님을 꼭 닮은 사람이 되는 겁니다. 사람의 앞이 이마에는 하나님의 영적인 성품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삼 절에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아멘. 남을 해하지 말라는 거예요. 남을 잘못되게 하지 말라 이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은 사랑 그 자체입니다. 너희는 이 마음을 가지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니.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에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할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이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사람과 사람 사이를 서로 대하고 서로 대할 때는 진실하게 해야 됩니다. 그럴 때 사랑이 싹이 트게 되고 그럴 때 나를 돌아보지 않았던 사람도 돌아보게 되고 말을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새롭게 도전자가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나를 높이는가 나를 낮추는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는 생활입니다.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너를 낮추시며 너를 줄이게 하시며 또 너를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주님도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라는 것을 신명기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여 우리에게 똑같이 읽게 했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보게 했습니다. 오늘 사는 우리는 무엇을 바라봅니까? 돈을 바랍니까?
물론 돈도 중요하지요. 여러 가지의 삶의 필요함도 있고 또한 모든 환경도 중요하지요. 사람관계도 중요하지요. 그러나 빛 대신 예수님을 나의 주로 모시고 사는 성도라면 그분을 먼저 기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분은 내 일을 해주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 하나님이 분명히 내 일을 해주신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기 습관이 아닌 섬기러 오신 예수, 사랑을 주러 오신 예수, 그 예수를 터득하는 것이 믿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칠 장 십오 절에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겸손한 자와
아멘. 이렇게 살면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아주 때가 되면 주께서 높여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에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주님은 분명히 우리를 그렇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 자로 여러분이 삶의 성공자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